자, 이제 이대형 선수입니다.
워낙 이제 그 출중한 다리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정도로 탁월한 다리인데 나가기만 한다면.
이거를 역시 이대형. 아, 역시 이대형. 역시 이대형. 아.
미국 상황이면요.
네.
7대 0의 번트를 대잖아요.
네.
바로 머리로 날아옵니다. 예. 예, 이런 상황이 정말 예의 없는 행동.
아니, 근데 이제 또 미국도 이런 사람이 이해할 거예요. 그 절박함. <laughs> 절박함.
뜁니다.
뛰었어요?
그리고
역시.
맞습니다.
야, 역시.
내가.
오케이, 오케이. 역시. 끝까지 하자, 끝까지.
정말 준비된 선수네. 야.
원래 프로 때는 큰 점수차로 지고 있을 때, 이기고 있을 때는 상대방을 자극하는 플레이를 하지 않는 거예요. 영봉패를 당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거둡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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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1점을 내나요? 1점을 내나요? 1점을 내나요?
걸렸어.
걸렸어요.
야,
여기서 손이 잡힙니다.
다리로 나왔다, 다리.
아, 아쉽네요. 모처럼 안 다쳤는데.